안녕하세요. 7월 14일 7주차 파워포인트 여름학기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중간고사 얘기를 먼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고사를 볼 예정인데요. 날짜는 7월 20일 날 보겠습니다. 이날이 이제 월요일이에요. 예, 월요일 날 시간은 9시 30분부터 10시 30분까지 60분 동안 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험 내용은 지금 평가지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지금 그 ITQ 시험지를 가지고 우리가 그 파워포인트로 이제 슬라이드를 만드는 연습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요 그 시험지를 가지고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그 시험지가 원래 500점 만점이죠. 예, 그래서 500점 만점을 가지고 시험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이 이제 그 세 번째 슬라이드, 이제 텍스트 슬라이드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내일이 이제 마지막 한 장 남았어요. 그래서 표지 슬라이드 40점짜리. 오늘은 이제 텍스트 슬라이드 80점짜리, 아니 60점짜리 하고 있는데, 지금 이제 그 제가 이제 지난주 월요일부터 강의를 한 내용이 이게 점수가 가장 많고 그 다음에 그 중요도가 높은 거 위주로 지금 해 나가고 있어요. 그래서 뭐 6번 슬라이드 100점, 그 다음에 5번 슬라이드 뭐 100점, 슬라이드 마스터 60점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? 그 텍스트 슬라이드가, 아, 저기 뭐야, 표 슬라이드가 있었죠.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텍스트 슬라이드, 그 다음에 내일은 이제 표지 슬라이드에서 이제 슬라이드 6장을 이제 다 이제 완강이 다 끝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이제 평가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일단은 9시 20분에 줌으로 이제 출석을 좀 부르고 그 시험을 보도록 9시 30분부터 시험을 보도록 할 예정이에요. 자, 시험을 본다니까 사실은 마음이 좀 두근두근 할 거예요. 제가 여러분의 입장이 돼도 당연히 마음에 좀 떨림이 올 거라고는 당연한 건데, 자, 그럼 공부하는 방법. 예, 공부하는 방법은 가장 쉬운 방법은 이게 이렇게 공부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제가 지금 피드백을 매일매일 해드리죠. 과제를 제출한 경우에 있어서 피드백을 매일매일 해줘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매일매일 영상 강의에서도 피드백 강의가 따로 있죠. 그래서 이 피드백 강의를 잘 보시면 돼요. 그리고 과제를 제출한 거에 대한 피드백 파일을 보면서 여러분이 틀렸다라고 지금 체크 받는 부분 있죠. 그 부분만 보세요. 나머지는 완벽하게 잘하고 있는 거니까 지금 피드백으로 간 메일 내용 중에 틀렸다라고 체크된 부분만 보고 그 부분만 보완하면은 여러분들은 아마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예측을 합니다. 그리고 또 시험 공부하는 방법이 이게 순서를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순서를 다 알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순서를 머릿속에 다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. 예. 뭐 포스트잇 같은 데 붙여가지고 벽에 붙여놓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, 뭐 컨닝하는 건데, 예, 그런 거는 뭐 할 사람들은 하겠죠. 할 사람들은 하겠지만은 가급적 하지 않았으면 하는 게 이제 바람이고요. 네, 그래서 피드백에서 틀린 부분만 열심히 좀 공부해 달라라는 거. 그 다음에 비대면 시험이기 때문에 지금 부정행위가 많이 있을 거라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, 여러분들은 뭐 가급적 그런 거는 좀 안 했으면 하는 게 이제 바람이고요. 그리고 요거는 뭐라고 그럴까? 연습이 많이 된 사람하고 연습이 많이 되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확실하게 극명하게 나타나는 그런 그 교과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해봤다라고 한다면은 글쎄 크게 어려움을 겪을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것이 문제 푸는 순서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 하나 하고, 그 다음에 피드백에서 틀렸다라고 체크받은 부분만 공부만 해주면은 예, 큰 문제는 없을 거라는 거죠. 목표는요, 400점 이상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. 원래 실제 ITQ 시험도 500점 만점에서 400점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은 뭐죠? A등급이라고 나와요. 300점 이상 넘어가면 B등급이라고 나오는데, 그래서 400점 이상 나왔으면 하는 것이 지금 그 목표고요. 근데 이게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왜 그러냐면은 그 시험이기 때문에 많이 긴장들을 하죠. 그래서 지금 문제 풀 때는 이런 거 저런 거 보고 이렇게 하면서 하잖아요. 그러니까 긴장감이 없는 상태에서 문제를 푸는 거하고 긴장감을 갖고 주어진 시간 내에 풀어야 된다라는 거, 그런 것 때문에 공부를 한다고 한다면, 시험을 본다고 한다면은 당연히 점수가 약간 그 본인들 생각했던 거에 한 10%에서, 그러니까 한 40점 정도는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목표를 400점에 맞춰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은 이제 그 대부분 이제 슬라이드가 다 끝나요. 슬라이드가 다 끝나서 3번 슬라이드하고 오늘 3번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요일 날이 이제 그 1번 표지 슬라이드가 다 끝나니까 목요일하고 금요일은 이제 전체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게끔 또 여러분들한테 또 새로운 문제지를 또 보내주고 그 과제로 제가 낼 예정이니까 지금 갖고 있는 것만 해도 뭐 한 7, 8장 정도 되잖아요. 그거 펴놓고 뭐 이제 새롭게 생긴 도형이라던가 뭐 문제 푸는 순서라던가 이런 것만 잘 기억하고 풀어나가는 연습을 한다면은 60분 이내에 아마 400점 이상, 60분 이내에 거기 있는 문제를 다 해결해내면 좋지만은 다 해결하지 않아도 큰 문제는 없거든요. 원하는 거는 400점 이상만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게 원래 목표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나가 줬으면 하는 것이 제 바람입니다. 자, 일단 중간고사에 관련된 내용은 여기까지 설명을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오늘 수업 내용은 텍스트 슬라이드에 관련된 부분 60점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뭐 한글 텍스트 입력도 있고 영문 텍스트 입력도 있고 그 다음에 동영상 삽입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설명을 좀 해드리고 과제는 뭐 슬라이드 마스터 2번, 3번, 4번, 5번, 6번 슬라이드, 물론 이제 첨부 문서에 있는 내용을 해주시면 되고요. 날짜는 7월 15일 날 23시 59분까지 제출을 해 주시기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